안녕하세요. 황태환 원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유튜브 방송은 항생제 성조숙증 유발과 관련되어서입니다. 그 아래에 있는 사진이 이렇게 가축 양계농장인데요. 이렇게 양계농장 말고도 어쨌든 이렇게 가축을 사육하는 농가에서 항생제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빨리 살도 찌우고 빨리 키우기 위해서 항생제를 사용한다는 것은 어쨌든 그 농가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생제가 비만을 유발한다는 증거가 정말 넘쳐나고 있는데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더라도 과거에 비만 환자가 많았었을지 아니면 지금 최근 현재 비만 환자가 많을지 어쨌든 이 부분과 관련되어서 오늘 방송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책은 장내 세균 혁명이라는 책입니다. 저 책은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거기에 있는 오늘 이제 관련된 내용을 한번 보면 어쨌든 가축 농가에서 항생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가축에 전혀 감염병을 남긴다든지 가축 동물들을 더 크게, 그러니까 살을 찌우고 빨리 키우기 위해서 이제 성장을 촉진하는 거죠. 네, 이런 이유로 항생제를 쓴다는 내용이고요. 결국 빨리 키운다는 게 요즘 말하는 빠른 사춘기 진행, 그러니까 이제 성조숙증 이런 부분을 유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른 그 책에 있는 다른 부분을 조금 더 보면 어쨌든 항생제는 내분비 질서를 무너뜨리고 성호르몬을 모방해 혼란을 야기한다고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아 비만이 지금 만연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는 한창 크는 아동의 항생제가 어느 정도 원인이 될 수 있다고 그 책에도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논문은 항생제 노출과 성조숙증에 대한 연구 논문입니다. 저 논문은 구글에서 영어 원문으로 검색하시면 누구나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시고요. 뭐 결론은 당연히 제목처럼 어려서 어린 시기에 항생제 노출이 되면 성조숙증을 유발한다는 연구 논문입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뭐 우리나라든 전 세계든 비만이 이렇게 유행하는 게 항생제 때문이라는 증거는 넘쳐납니다. 네, 거기에도 책에도 그 내용이 그대로 있는데요. 저 책은 미국에 있는 신경과 전문의, 그러니까 어쨌든 의사가 쓴 책입니다. 네, 거기서도 제가 이제 밑줄을 쳐놨죠. 네, 비만 유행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깨트리는 항생제 때문이라는 증거는 넘쳐난다. 네, 그러니까 그럼 똑같이 우리나라에서도 꼭 저런 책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포털 사이트, 뭐 네이버 이런 데 항생제 비만 이렇게 제목으로 검색하시면 당연히 그 관련된 정말 이렇게 수십 년 동안 관련된 의학 연구 결과들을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뭐 대표적으로 저렇게 캡처해놨는데 마찬가지 저 뉴스도 포털 사이트에서 제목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연구 말고도 당연히 외국에서도 관련된 연구 결과들이 꽤 많으니까요. 네.
그럼 이렇게 진료실에서 환자들한테 좀 간혹 한의학과 관련되어서 이렇게 여러 낭설들 중에 대표적인 낭설이 하나 있는데요. 아이들 한약 먹으면 나중에 살찌지 않냐, 비만되지 않냐, 이런 조금 낭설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당연히 대부분 그렇지 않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오히려 비만을 치료하는 한약도 정말 많은 한의원에서 처방을 하고 있을 정도로, 어쨌든 그러면 이와 관련된 한약 먹으면 살찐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언비어 근거 없는 악의적인 낭설의 대표적인 양성소가 오히려 의사들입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그 캡처 화면이 의사들 단톡방 이렇게 캡처 화면인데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제가 이제 밑줄 친 부분이, 뭐 어떤 의사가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말 중에 어쨌든 싸움은 이렇게 해야 된다, 뭐 근거 팩트 안 중요하다, 네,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보고 있는 저 DC겔은 누구나 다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조금 전에 본 의사 단톡방 그 캡처화면 말고도 정말 조금 입에 담기에도 민망할, 좀 담아서는 안 될 여러 가지 부적정한 표현들을 정말 한의사들 폄훼하기 위해서 어쨌든 의사들끼리 이렇게 자기들 그 캡처 화면이 올려져 있는데요. 뭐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고, 어쨌든 내용은 그렇게 썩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네, 의사들 유언비어처럼 앞에 본 캡처 화면에 한약 먹어서 살이 찐다면 아프면 한약밖에 먹을 게 없었던 뭐 100년 전, 200년 전 이런 조선시대, 아니면 또 그 이전 시대 우리 조상님들은 다 비만 환자였냐고 하면 당연히 아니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요즘이 우리나라 말고도 전 세계 비만 환자가 인류 역사상 최대이고요. 네. 제가 이렇게 한약 먹으면 살찐다, 아니 그 외 여러 가지 뭐 한약 먹으면 간에 손상된다, 이런 의사들의 한약 폄훼와 관련되어서, 아니면 이제 한특위 단체라고 해서 의사 단체인데요. 저 단체에서 10년 이상 한약을 비방하기 위해서 100억 이상 사용했다는 이런 뉴스들을 볼 때마다 나치의 선동 전략이 연상이 됩니다. 네, 아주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인 거죠. 뭐 대표적으로 그 괴벨스 있는데요. 그 사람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거짓된 선동하기는 쉽고, 뭐 예를 들면 이제 한약 먹으면 이제 비만된다, 이런 게 되겠죠. 그것을 진실로 반박하려고 하면 이미 늦다. 왜? 사람들은 이미 다 선동되어 있기 때문이다. 정말 저는 저 괴벨스가 한 말이 거의 뭐 이제 대략 8, 90년 전, 네, 거의 100년에 가까운 말인데 지금도 여전히 꽤 많이 통한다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물론 이제 그게 나쁜 방식이죠. 네. 어떻게든지 저렇게 타인이든 아니면 다른 단체를 악의적으로 폄하하기 위해 가지고 거짓된 선동을 한다든지, 예, 유언비어를 이렇게 퍼뜨린다든지 하는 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인터넷에서 우연히 이제 항생제하고 성조숙증 이렇게 키워드로 검색을 했더니 보게 된, 그 맘카페에서 어머님들이 이렇게 주고받는 이렇게 질문 형식이었습니다. 거기도 보시면 어쨌든 아이 건강을 위해서 무항생제 인증, 우유라든지 계란, 고기를 이렇게 찾아 먹으면서도 감기에 걸리며 항생제는 엄청 자주 먹는 아이러니한 현실을 저는 거의 한 16년째 계속 진료실이라든지 아니면 제 주변 지인들을 통해서 정말 많이 듣거나 보게 됩니다. 건강이라든지 의학 관련 틀린 지식으로 잘못된 행위를 반복하면 건강이나 성장 발달에 꽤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다는 것은 상식적인 겁니다. 제가 지금 수년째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를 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생제는 비만, 성조숙증뿐만이 아니라 자가 면역질환이라든지 알레르기 질환, 암 같은 여러 심각한 질환을 초래하기 때문에 항생제 오남용을 주의하라고 거의 저는 정말 거의 한 10년 이상 계속 인터넷에서 어쨌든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감기라든지 비염, 기타 등등의 이유로 항생제를 자주 복용했었다면, 그리고 이미 이제 비만이라든지 성조숙증이 발생했다면 한의원 진료를 통해서 항생제 오남용을 줄이면서 비만이라든지 성조숙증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아래에 보고 있는 그 사진이 보다시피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이렇게 한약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건강보험이 적용되면서도 시럽제, 연조엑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복용이 간편한 한약들도 많은 한의원에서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런 약들도 감기에 걸리면 얼마든지 쉽게 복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